현재 시각 저녁 7시 울란바토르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버스를 타고 무릉이라는 도시를 갈 거고요. 한 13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마트가 붙어 있어요. 여기서 필요한 물, 간식 같은 걸 사서 갈 겁니다.
버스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낯익은 곳이죠. 롯데리아. 여기서 햄버거 하나 먹고 가려고요.
한국 새우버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처음에 왔어요.
아, 진짜요?
진짜요. 우리 아버지 있어요.
아,
진짜 진짜요. 어디로 가요? 여기 있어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
몰라 몰라. 처음에 왔어요. 진짜요.
아, 진짜요?
여기 있죠.
거의 아닌 것 같은데?
같이 같은 애들 같아. 약 어때요? 네, 알았어요.
네.
서울하고 소원하고 다 일했어요.
아, 한국에서 5년 사셨어요?
진짜요, 현애는. 뭐냐 일하고 있어.
아, 한국말 진짜 잘하신다.
한국말 조금 알아요.
<laughs> 예, 예.
유튜브래요? 근데 내가 월급이 여기 얘기하면 괜찮은데.
예.
근데 유튜브를 하면 내가 사람들 봤어요.
상관없어요.
아, 박수입니다.
<laughs> 버스 어디서 타는지 아세요?
내가 얘기해요.
예.
보수대 해죠. 저쪽으로 내가 얘기했어.
아, 예. <laughs>
괜찮아요.
예.
같이 가서 하나님 얘기했어요.
아, 무릉 갔다가 홉스골 가시는 거예요?
두 분이 진짜요.
아, 똑같네.
아버지 있는데 같이 가야.
예. 아.
월강 여기 있어요?
예.
여기 있잖아.
아, 여기에요?
야.
아.
홉스도. 아,
아.
티켓 주세요.
한국의 버스랑 비슷하네. 예.
버스하고 넘버하고 안 줬어.
진짜 여기입니다.
여기 맞아요?
네. 여기 맞아요. 예.
여기 넘버 여기 있어.
예, 예, 맞. 현재 시간 8시 8분 버스 출발합니다. 정시 출발은 아니네요.
출발 2시간 30분 만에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13시간 중에 2시간 왔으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서울 만남의 광장 정도 온 건가? 첫 번째 휴게소에서 한 30분 정도 쉬다가 간대요. 이런 거 파네. 김밥도 있고 햄버거 팔고 요거 오징어인가? 만두 팔고 우유차, 몽골 우유차, 샐러드, 카페도 있습니다. 카페. 내일 아침까지 휴게소 도착 안 한다고 해서 김밥 하나 먹어보려고요. 몽골 김밥. 이게 4,000 투그릭. 햄이랑 <laughs> 오이 2개 들어있어요. 근데 먹을만하다. <laughs> 짭짜름하니. 이제 이런 슈퍼마켓도 있고 화장실 있습니다. 화장실. 여기는 휴지만 돈 받고 판대요. 휴지만. 버스에 마침 한국분이 한 분 계셨는데 이제 제가 한국 사람인 거 알고 그분도 한국 사람인 거 아니까 몽골 분들이 한국 사람끼리 가라고 자리를 바꿔주셨어요. 그래서 오는 동안에 여행 오신 그 한국 분이랑 대화 나누면서 재밌게 왔습니다. 이제 다시 또 let's go 할게요.
네.
두 번째 휴게소.
그 사람 담배 안 피워? 그 사람 담배 안 피워?
저 그냥 아무데나 쭉 들어가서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괜찮아. 이쪽으로 들어가.
<laughs>
괜찮아. 이리 와.
네, 두 번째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6시간째 버스 타고 왔어요. 아,
바꿨어 친구야 얘기해.
예.
이러면 좋아.
바카스 형님.
예. <laughs> 친구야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laughs> 아, 예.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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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이리 와.
현지 시각 8시 45분 무릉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사펜이다.
무릉 터미널 도착했고요. 지금 이제 여기 몽골 엄마가 소개시켜 주신 분 만나가지고 숙소로 이동할 예정. 마트 왔어요. 마트에서 라면이랑 술 같은 것 좀 사서 가려고 마트 들렀고요. 새벽 2시 반쯤에 잠들어가지고 도착할 때까지 풀잠 잤어요. 풀잠. 아, 허리가 좀 아프긴 한데 저처럼 버스에서 잘 자시는 분들은 이거 15시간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일단 지금 무릉에 있는 마트에 왔는데 굉장히 커요. 우리나라 이마트 트레이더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샀어요. 참치, 짜파게티, 신라면, 김, 물. 앞에 산이 너무 멋있다. 괜히 여기 몽골의 스위스라고 하는 이유가 있었네.
아,
와, 흰 양, 검은 양. 오, 뭐야? 싸운다. <laughs> 나와. 아, 귀여워.
여기가 진짜 뭐 스위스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
그니까요. 제가 베트남의 스위스라고 하는 사파를 갔었잖아요.
네.
아, 그냥 그랬거든요. 무슨 스위스야 그냥.
음, 음,
근데 여기는 그냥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상상 속에 있는 스위스 모습?
예, 예, 예.
<laughs> 와, 네, 네,
아, 저도 스위스는 안 가봤는데 그 이탈리아 쪽에 그 북부 쪽 하면은 이제 좀 어느 정도 비슷하게 이어지다 보니까 막 저런 느낌이 나거든요.
네. 음,
여기보다 물론 집은 좀 더 많아요.
아,
비슷해서 약간 푸릇푸릇한 게,
어. 비교하면 어때요? 어디가 더 나아요? 그래도 이탈리아 북부가 더 나아요?
아,
<laughs> 여기랑 지금 비교하면.
그냥 단순 비교하면 그쪽이 좀 더 이쁘긴 해요.
네.
근데 이 가는 시간 뭐 그러니까 그런 거 다 고민하면은 여기가 접근성은 좀 더 편하지 않은가.
아, 아. 거기도 가축 같은 거 많아요? 저,
아니요, 가축이 그렇게 많지 않고 집이 많아요.
아,
그 식별하려고.
아, 자기네.
네, 자기네 양이다.
<laughs> 와.
이건 뭐야?
Аа за одоо нөгөө нэг очих юун дээрээ юу?
여기 소는 생긴 것도 다 변해.
Аа тэгэхээр шууд юун дээр очих юм шүү. Нөгөө нэг анхныхаа ярьсан дээр л очих юм дээ.
이제 슬슬 고난의 길이 펼쳐질 것 같은데. <laughs> 현재 시각 12시. 드디어 홉스골 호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화장실 한번 들렀다 갈게요. 진짜 엄청 크다. 12시 47분. 드디어 오늘 제가 묵을 홉스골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리조트 와서 첫 식사. 스프랑 사골국이랑 섞인 맛? 만두 들어있다. 치마 입은 소.